안녕하세요, 소장님. 오늘은 나산 아파트가 아니네요.
네네. 아, 오늘은 경기도 군포시 당동에 위치한 주공아파트입니다. 단지가 어, 꽤나 큰데요. 오늘 현장은 저희가 늘상 시공했던 주력이었던 케이씨씨 제품이 아닌 LG 제품으로 시공을 하는 현장입니다. 어, 항상 하는 것처럼 살림을 하는 상태에서 보양을 하고 창호 시공을 마감을 할 계획이 있는데요. 오늘 또 공교롭게 두 집 공사가 두 집 다 LG 제품으로 저희가 오늘 시공을 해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또 두 집 다 일 층입니다. 네, 일 층. 일 층이라고 하면 시공하기도 좀 부담이 덜 되고 뭐 이런 장단점들이 있는데 제가 하나하나 설명드리면서 현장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 돌. 이게 돌이에요. 철거해서 바깥에 내놓은 폐기물의 모습인데요. 요 정도 연식의 요 주공아파트 전국 어딜 가나 있습니다. 이런 거 보셨나요? 기존에 있는 창틀이에요. 이게. 오우, 무게도 상당합니다. 이렇게 콘크리트로 돼 있어요.
어, 이건 처음 봅니다.
네, 요 비슷한 연식들의 주공 아파트들이 콘크리트로 된 프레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이건 어디 재활용도 안 되고요. 이건 뭐라 그럴까? 그냥 개구부에 이게 그냥 벽 한, 벽이라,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를? 단열은 아예 생각조차도 할 수가 없죠. 와, 이거 무게도 상당합니다. 그렇죠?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돌샷이에요?
아, 돌샤시. 돌샤시. 아, 저거는 폐기 처리하기도 참 골치 아프고 지금 철거한 모습입니다. 요게 요렇게 돼 있었던 거예요. 요게 와, 이렇게 와. 아, 네.
얼핏 보면은 피브이씨로 착각할 수도 있겠어요.
그쵸.
외형만 보면은.
맞아요. 아까 여기 입주자분하고 공사 전에 잠깐 미팅을 한번 가졌는데 돌인지 몰랐대요. 주공아파트 느낌이 약간 이런 느낌 해놓고 똑똑 건드려 보시고 어, 우리 집도 이렇게 돼 있다 하시는 분들 가까운 샤시 회사 빨리 섭외를 하셔서 창호 교체를 빨리 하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 드시고 나서 숨차시는데요?
엄청 무거워요 이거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들어가면 십 평 후반대부터 이십 평 초중반대까지 복도 형태의 아파트들이 많은데요. 이게 입구, 방 쪽 다용도실 들어가면 안방이 있고요. 그리고 거실 전면에 투베이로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어, 여기는 또 필름을 입혔어요. 우리가 늘상 보던 그 백색 바가 아니고 고객님의 취향에 따라서 다양한 색상의 샘플북이 있으니까요. 상담을 통해서 내 취향대로 이런 거를 선택이 가능하다는 점. 요거는 뭐 어느 제품 불문하고 모든 제품들이 wrapping 설비가 완벽하게 갖춰져 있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서 색상을 입히시면 되겠습니다. 은은하니 보기 좋네요. 아, 통바. 통바 실리콘 처리하는 모습입니다. 잘하네. 볼 때만 하는 거 아니지? 아, 나 이거 하, 의심된단 말이야. 볼 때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현장에서 시공하는 시공자들이 이런 거 하나하나 신경 써서 하는 거랑 그냥 어, 어영부영하고 넘어가는 거 이런 차이들이요. 나중에 에이에스가 나와요. 뭐 누수다 뭐다 가보면 통바 조인 부분 뭐 누수 이런 것들이 꼭 나와요. 뭘, 물론 안 나오면 다행이지만 이런 사소한 거 하나하나 이렇게 챙겨야 된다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창호값이 워낙에 고가고 이러다 보니까 랩핑까지 해서 추가금이 발생하는 거에 대해서 부담을 느끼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도 건물 없어질 때까지 쓰는 창호기 때문에 고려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안으로 더 넣어야 되겠네. 어제 미래타운이라고 댓글 다신 분 있죠? 그 아주머니가 문을 딱 여니까 어머 깜짝이야! 유튜브에서 <laughs> 보신 분 직접 오셨네요? 네, 그 제가 하지 또 누가 하나요? <laughs> 직접 오실 또 몰랐다면서. 아, 민망, 민망해 죽겠어. 다 하고 나왔는데 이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너무 감사드린 게 또 점심시간이었는데 식사나 했겠냐면서 떡하고 음료수하고 막 이만큼 잔뜩 챙겨주시더라고. 너무 감사드리죠. 근데 사인, 사인을 못 받았다면서. 야, 야, 나 연예인 됐어. <laughs> 연예인 됐다고. 저희 실측하고 상담할 수 있는 직원 팀장급 정도 되는 우리 직원들이 한 네다섯 명 있는데 일정이 다소 많으면 저도 몸이 하나라 제가 못 가고 이러면 우리 이제 직원들이 가서 실측을 하고 그래요. 근데 거의 웬만하면 제가 직접 가서 상담을 다 해드리긴 하는데, 예, 일정이 다소 제가 소화를 다 못할 때는 아, 우리 직원이 가기도 합니다. 웬만하면 제가 갑니다. 우리 목적이 그거잖아요, 감독님. 어떤 이윤적인 것보다 고리타분한 이런 시공 현장들, 예, 시청자분들 좀 즐겁게 보시라고 하는 게 저희 목적이기 때문에 공사 앞두신 분들 또 보시고 또 이런 구축들 동질감도 생길 거고, 어, 우리 집이랑 같은데 어, 이 집이 이렇게 바뀌었네 뭐 이런 정도만 보시고 망설여진다고 하시면 어, 얼른 가까운 저기 뭐 샤시 업체나 다양하게 유튜브에 홍보하는 업체들 많으니까요, 연락하셔서 샤시 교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시공 현장을 보여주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저희는 늘상 했던 거라 저희는 쉽습니다. <laughs> 과정이 중요하지, 과정이. 네, 과정이 중요합니다. 다양하게 많이 홍보를 하죠. 모델하우스다, 뭐 전시장이다, 뭐 다양하게 홍보들을 뭐 앞다퉈 하고 있는데요. 과정이 중요하지. 근데 궁금증 해소 이외에는 저는 뭐 그닥 건질 게 없다고 보고, 이런 과정들을 유심히 잘 보시고, 아, 우리 집에 누수가 있다, 아, 우리 집에 이런 살면서 이런 특이사항들이 있다, 이런 거를 시공사와 소통을 하면서 개선을 해나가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늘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소비자분들이 우리한테 의뢰를 주시기 때문에 우리도 또 일을 할 수 있는 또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 거고, 또 일을 하면서 우리가 또 밥도 먹고 살고, 안 그렇습니까 부장님? 네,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여기 조금 하니까 또 금요일이고 개천절 우리가 공휴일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아 정말 즐겁게 기분 좋게 그렇게 우리 직원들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한잔 하셔야죠, 끝나고. 그쵸? 네. 아, 아 이렇게 지금 시공을 하고 있는 어, 현장 한 군데를 우리가 어, 둘러봤고요. 오늘 같이 시공이 되고 있는 어, 옆에 현장, 어, 시간이 없습니다. 두 군데 현장 다 둘러보려면, 그쵸?
예. 네, 좀 시간은 금인데 빨리 이동을 좀 해야 되지 않나요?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감독님?
자, 순간이동 한번.
순간 이동 한번 할까요? 그러면 어, 빠르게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가시죠.
예.
으짜. 아, 아, 도착을 했습니다. 아, 감독님 어떻게 따라오셨어요?
미리 오실 줄 알고 차 타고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아, 그, <laughs> 아, 그러셨구나. 아, 아무튼 아, 우리가 아침 오프닝에서 군포 당동에 있는 어, 당동 주공아파트 시공하는 모습을 보고 어, 왔는데요. 지금 여기 제가 와 있는 곳은요, 어, 의정부 호원동에 있는 건영아파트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연식도 오래됐고요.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도 LG 자재로 오늘 진행을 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어, 공교롭게 이 집도 일 층입니다. 어, 마무리 작업이 한참 진행 중인 것 같은데요. 한번 들어가서 보시겠습니다. 막둥이가 있나? 하도 막둥이랑 요즘 현장이 엇갈려서, 아, 짜식 요즘 다이어트 한다고 아주 애를 쓰던데, 여기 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다라단. 막둥아!
예.
막둥아! 막둥아! 어, 어, 야, 왜 이렇게 엇갈리는 거야 요즘 현장이.
그게요.
아, 땀이 흠뻑하네.
만나기가 힘드네요.
야, 씨, 고생 많다. 어?
파이팅! 오늘도 화이팅!
그래 그래 그래. 몰, 몰딩 지금 하고 있어?
네, 저거 하나만 치면 돼요.
음. 아, 설치는 다 했습니다. 그리고 창까지 다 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 이런 부분들 이제 실리콘 마감하고 어, 픽스 유리 끼고 하면 마감은 다 끝날 것 같습니다. 여기 핸들 좀 달고요. 고생 많아. 오씨, 내 가슴이 아프다 진짜. 니 진짜 등에 땀이 내 눈에서 나 눈물 간다. 이씨. 아무튼 아, 이렇게 마감이 됐고요. 이런 갭 있는 건 우리가 사충을 해서 어, 타일 예, 붙일 예정에 있습니다. 핸들이나 이런 마감, 이런 디테일들은 우리 다시 군포 현장으로 순간 이동을 해서 마감 내용 한번 보는 걸로 하고요. 네, 여기 작은 방인데요. 이제 시공도 다 끝나고 마감을 하고 있는 과정에서 먼지 날 일이 없기 때문에 어, 일부 부양제를 조금 풀고, 여기 보시면 집들마다 항상 이런 단독 발코니에 작은 방들이 하나씩 있죠. 기존의 단독 발코니이기 때문에 왔다 갔다 이동하는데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공틀로 설치가 돼 있어요. 보통 거실에 들어가 있는 공틀이죠. 그런 공틀로 설치가 돼 있는데 조금 번잡스럽더라도 이렇게 이중창을 넣어드렸습니다. 기존에 있는 공틀을 이중창, 저층이고 또 북향이다 보니까 굉장히 추워요. 그래서 여기는 주무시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중창을 예, 넣었다는 점. 예, 그리고 핸들이나 이런 디테일들은 우리 다시 당동 마감된 현장에서 마지막으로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지금도 한참 마감 중인데요. 요 집에 또 특이사항이 있다면 여기 한번 보시면요, 여기 틀이 있고 픽스가 있어요. 근데 기존에는 유리를 이렇게 따서, 유리가 기존에 있는 상태에서 어, 보일러를 설치를 해놨던 모습이 있, 있었어요. 그래서 딱 유리를 따가지고 이렇게 한 모습이 있는데 픽스로 높이 맞춰서 놓고 어, 통바로 짜서 넣, 넣어서 가스 배관, 보일러 연통, 예, 이런 식으로 뺐다는 점, 실측할 때 어, 꼭 확인해서 어, 이렇게 설계를 해야 된다는 점. 자, 그럼 여기서 여기서 또 일 층이 좋은 점.
인터벌이 짧아서 좋아요.
고층보단 좋잖아, 그지?
충분한 부담 없고 편하죠.
부담 없고. 어, 나쁜 점.
나쁜 점?
음.
다 날라야 돼요.
아, 다 날라야 돼. 형이 상담을 다니다 보면 우리 집 일 층이니까 사다리차 비용 안 들어가니까 싸게 해주세요.
어야.
그만큼의 인력이 들어간다는 거지.
네.
예, 우리 막내 얘기한 것처럼 다 날라야 된다는 거.
차라리 사다리차가 나.
예, 차라리 사다리차가 낫대요.
어떤 그런 그 우리만이 알 수 있는, 소비자분들은 장비 쓰지 않으니까 그 비용을 좀 절충 좀 해달라 이렇게 하신, 말씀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은데요. 일 층은 또 다 인력으로 날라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의 인력이 충당이 돼야 그 세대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 인력 양중이라고 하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단점, 네가 코킹을 안 하니까 또 뭐가 있을까 막내야?
제가 코킹을 안 하니까
어, 힌트 나왔잖아.
이쁘게 해야 이뻐야 돼요, 코킹이.
아, 맞아요. 그치. 위층은 코킹을 하는 이유가 외부에서 유입되는 누수라든지 미세먼지, 벌레들, 곤충들 이런 거 유입을 막기 위해서 실리콘을 한다면 그럼 덕지덕지 해놓으면 돼. 기능성만 생각하면 되니까. 근데 일 층은 많은 사람들이 보잖아 막내야.
맞아요, 이뻐야죠.
주차장에서도 바로 이 세대가 보이니까 일 층은 정말 외부 코킹을 잘 쏘는 사람이 쏴야 된다. 네, 물만 안 새면 돼요. 창호는 물만 안 새고 단열만 좋으면 돼요. 하지만 일 층에 또 저희 시공자들 입장에서는 일 층은 정말 코킹을 이쁘게 잘 써야 돼요. 그래서 고층보다 저층이 일하기는 수월할지 모르는데 어, 우리가 인원 배치를 하고 할 때 실리콘이라든지 이런 마감을 어, 조금 더 잘하는 직원으로 제가 좀 보내는 경향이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하고 일 층에 대한 장단점에 대해서 우리 막둥이랑 짧게 대화를 한번 나눠서. 야, 막둥 반갑다. 아씨, 자주자주 보자.
예. 소장님이 많이 보고 싶어 하시던데.
아, 그러셨어요?
예.
저, 저도 보고 싶었어요.
예, 안 계실 때.
이제 이 정도면 거의 다 마감이 끝났다고 보여지고, 그리고 지금 얼른 당동 그 현장으로 또 한번 이동을 해보시죠. 세탁실에서 세탁실로 가볼까요? 그러면?
예, 그 지금 염력이 남아 있으신가요?
네. 아, 기를 좀 모아 볼게요. 제가, 제가 힘을 내야죠. 감독님이 더 고생이신데 이 무거운 장비를 드시고 저야 뭐 거저죠. 그러면 세탁실에서 당동 주공 세탁실까지 제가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어, 마감하고 어, 시공 엔딩은 우리 당동 주공 가서 하는 걸로 하고, 자, 그럼 지금부터 이동하겠습니다. 감독님, 네, 가보겠습니다. 아, 도착했습니다, 감독님.
아니, 근데 여기 세탁실이 아닌데요?
아, 여기는 아침에 오프닝을 한 군포 당동에 있는 주공 아파트에 어, 지금 이제 마감이 다 돼 있어서 의정부 시공 현장 한번 둘러보고 지금 또 바로 순간 이동을 해서 여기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아, 예쁘긴 하네. 이게 wrapping을 하니까 네, 확실히 이 산뜻한 분위기가 납니다. 고객님 취향에 맞춰서 어, 이렇게 필름지를 입혔어요. 아, 그래서 엘지뿐이 아니고 어, 여러 가지 저희 공장에서 나오는 제품들 원하는 어, 취향에 맞춰서 어, 우리가 샘플북을 가지고 있으니까 상담할 때 원하는 색상들 조율을 하시면 필름을 입혀 드린다는 점. 요거는 엘지 제품입니다. 외부에 이런 풀들, 나무들 이렇게 조성되어 있는 일 층입니다. 의정부랑 똑같죠. 그래서 우리가 외부로부터 유입되는 곤충들, 어, 벌레, 흙먼지들 이런 거를 조금 더 차단하기 위해서 첨첨망을 어, 적용을 했습니다. 어, 다소 환기시킬 때 스텐망보다 조금 바람이 덜 통하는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어, 벌레, 흙먼지들 차단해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특히 저층들 제가 첨첨망으로 권장을 해드립니다. 어, 요거는 또 엘지만의 또 특허 제품이죠. 어, 요거는 사용하실 때 이렇게 빼는 있는 보호대고요. 이지 핸들이라고 해서 이렇게 미는 기능이 있어요. 이렇게 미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뭐 어린아이들 뿐만이 아니고 노약자분들도 이렇게 큰데도 불구하고 가볍게 열 수 있는 점, 예, 이렇게. 왜, 요, 요거 원리적인 건 우리가 주차되어 있는 자동차 같은 거 이렇게 한 번씩 밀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정차되었을 때 최초에 움직일 때 조금 힘이 받쳐서 그렇지 한번 바퀴가 굴러가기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굴러가는 거 그 원리 아시죠? 예. 그런 것처럼 스타트할 때 한번 밀어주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자연스럽게 굴러간다는 거. 네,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예, 엘지만의 어떤 뭐 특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 문짝과 핸들 간의 간섭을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멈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이런 부속물들. 어, 이 부분도 통바로 마감져 있는 집들이 좀 몇 집을 보이긴 하는데요. 그래도 이 코너 부위, 어, 요 조그맣게라도 픽스를 넣어줌으로써 코너 부위가 어, 조금 더 밝다는 거, 이런 디테일도 실측을 할 때 저희가 이렇게 다 설계를 해 드리니까요. 안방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중창을 적용해서 외부는 투명, 네, 내부는 미스트 이렇게 처리를 했습니다. 네, 어, 가스켓 타입 적용했고요. 그리고 여기 거실, 이것도 가스켓 타입. 뭐 이제는 뭐 여기 주공아파트 재건축할 때까지 사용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거실 안쪽으로 해서 입구 쪽 방 한번 보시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방도 이렇게 보시면 거실처럼 이렇게 사면 문선으로 처리를 다 해드렸습니다. 내부용 이중창, 네, 굉장히 좋습니다. 아, 여기는 자녀분 방인데요. 음, 아이고 이쁘네. 잠깐 한 개. 아까 여기 돌로 된 프레임이었었는데 참 마무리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마감이 잘 됐습니다. 여기는 복도쪽이지만 외, 외부예요. 외부라서 외부는 로이유리 적용했고요. 그린 유리, 로이유리 같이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내부는 미스트 처리해서 외부로부터 뭐 노출이라든지 이런 걸 차단하기 위해서 미스트 처리했다는 점. 이런 좀 어떤 작은 어떤 배려 같은 느낌? 또 겹칠까봐 겹치지 말라고. 타사들이 이렇게 막 꽝꽝 겹치잖아요. 손 찌지 말라고. 아야 할까봐. 에휴, 뭐 이런 점들, 뭐 이런 것 때문에 아마 조금 금액이 살짝 비싸긴 해요. 안방하고 다르게 확장형 이중창, 외부에 쓰는 확장 이중창, 골이 굉장히 깊죠. 어, 비를 직접적으로 맞진 않아요. 복도식이고 처마가 있기 때문에 비를 직접적으로 맞진 않지만 여기는 엄연히 외부라 용도에 맞게 외부 전용 이중창을 적용을 했다는 점. 네, 이 정도 하고요. 다용도실도 창이 작아요. 복도식 보면 현관문 열고 들어오면 좌측의 방, 우측의 방, 좀 평수 큰 그런 복도형이 있고, 또 여기 같은 경우는 방이 하나 있고 어, 이렇게 다용도실. 여기도 마찬가지 작지만 이 작은 창이라고 해서 내부용 이중창을 적용한 업체들이 있는 걸로 아는데요. 여기는 엄연히 외부기 때문에 비가 바로 들이치는 부분은 아니에요. 하지만 외부기 때문에 이렇게 두꺼운 확장 이중창으로 적용을 했다는 점. 물론 자동 핸들 당연히 적용했고요. 야, 요건 작은 창이니까 크리센트로 왜 그러냐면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크리센트 잠궈야죠 이러기 때문에 방범상에도 문제가 있고 좀 다소 높이가 좀 짧지만 이렇게 핸들이 들어간다는 점. 우리 주방창에 이런 거는 핸들 잘 안 넣잖아요. 들어갑니다. 금액이 조금 up되는 그런 뭐 문제가 있겠지만 그래도 방범적으로 네, 좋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외부로 적용했고요. 그리고 내부 미스트 처리를 했습니다. 어, 귀엽네요. 아주.
<laughs> 그러니까요. 아우, 짱짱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왔다 갔다 두 현장을 둘러봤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독님. 차가 왜 많아도 너무 많아요. <laughs> 순간이동, 아니, 그럼 순간이동이 이게 안, 아, 걸렸나? 아니, 순간이동을 했기 때문에 차가 밀리는지 모르게 그냥 저는 왔습니다.
예.
감독님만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군포 당동 주공아파트, 그리고 또 한 군데는 의정부 호원동에 있는 건영아파트라는 그런 두 현장을 우리가 영상으로 한번 담아봤습니다. 그럼 오늘 LG 제품 예, 두 세대 시공한 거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도 어, 우리가 어떤 제품, 어, 어떤 현장 불문하고 보다 유익한 그런 현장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두 현장 어, 즐겁게 보시고요. 저는 오늘 이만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